아, 우리 바이오다인 주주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정실장입니다. 자, 우리 시청자 여러분들 주말 잘 보내고 계십니까? 자, 이번 주에 무슨 일이 있었죠? 자, 우리 빅 이벤트가 있었죠. 아주 빅 이벤트. 몇 년에 한 번 일어나는 우리 미 대선 있었습니다. 미 대선. 자, 이거 관련해가지고 여러분들이 지금 반드시 하셔야 될 게 몇 가지가 있습니다. 자, 지금 가지고 계신 이 종목을 이제 대응하시거나 이제 분석하시거나 앞으로 어떤 흐름이 나올지 예측하는 것도 당연히 일 순위가 되겠지만은 그보다는 이제 여러분들의 어떤 계좌, 여러분들이 이 종목만 매매를 하시는 게 아니잖아요. 이 계좌를 이제 불리기 위해서, 이 계좌를 불리기 위해서 자, 연말까지, 자, 연말까지 이어질 이 미 대선 이후, 미 대선 이후에 어떤 한국 증시의 흐름, 어떤 섹터가 호재를 받고 어떤 섹터가 악재를 받는지, 자, 이런 거를 일단 정리를 반드시 하셔야 되고, 그 다음에 그에 관련된 이제 수혜주들, 자, 수혜주들 정리, 자, 그 다음에 지금 환율, 자, 환율이 지금 다시 천사백 원을 막 찍고 그러고 있어요. 그래서 이 환율 관련한 수혜주들, 자, 이런 정리를 여러분들이 바짝 하셔야 된다. 자, 여기저기 공부를 많이 하시고 지금 자료를 찾고 하시는 분들이 많으실 텐데, 제가 딱 핵심만 딱 모아가지고 요즘 이제 잠도 잘 못 자고, 어쨌든 이 주식이라는 건 어떤 시기, 그 타이밍이 있거든요. 그 시기에 맞는 그 주도주, 주도 섹터를 해야 되는 거기 때문에 그거에 맞는 자료를 제가 핵심 자료를 제가 준비를 만들었습니다. 어디 뭐 짜집기 해가지고 막 이렇게 대충대충 이렇게 한 거 아니고, 절대 아니고, 제가 하나하나 다 작성을 하고, 그리고 여러분들이 진짜 좋아하실 만한 거, 자, 그게 뭐다? 자, 트럼프 수혜 후발주자, 그 다음에 환율 급등 수혜주, 자, 이런 식으로 제가 종목을, 자, 종목을 제가 딱 엄선해가지고 뽑아왔습니다. 그래서 이거에 대한 건 영상 후반부에, 제가 후반부에 더 자세하게, 자세하게 다 말씀을 드릴 거고, 이 자료가 실제로 있다라는 거, 자, 이렇게 이런 식으로, 자, 실제로 자료가 다 이런 식으로 준비되어 있다라는 거 제가 이따가 말씀을 다 드릴 거고, 반드시 여러분들이 영상을 끝까지, 자, 끝까지 시청을 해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영상이 느리다 생각되시면 일 점 이오 배속 이상으로 좀 줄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우리 여러분들, 자, 시작 전에 우리 좋아요, 자, 좋아요만 한번 꼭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방금 말씀드렸던 이 부분 핵심 자료, 자, 당선 이후의 핵심 자료 이제 연말까지 계속해서 그 영향력이 계속 이어질 거기 때문에, 자, 이따가 설명드릴 거겠지만 이제 끝까지 영상을 못 시청하시는 분들을 위해서 미리 이것만 좀 말씀을 드릴게요. 자, 너 공일공 오칠사오 팔구팔사 번호로 여러분들이 자료, 자, 자료라고 두 글자, 두 글자 전송해 주시면은 이, 이 네 가지 핵심, 진짜 지금, 지금 이 상황에서 가장 필요한 이 네 가지 핵심 자료, 이거를 여러분들한테 발송을 해드리고 공유를 해드릴 테니까 순차적으로 반드시 여러분들이 두 글자 남겨주시면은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이제 본격적으로 바이오다인 관련해가지고 말씀을 드려보도록 할 텐데요. 자, 이 종목 지금 크게 보면은 굉장히 흐름이 좋은 흐름을 보이고 있습니다. 지금 계속해서 이렇게 굉장히 변동성은 커요. 변동성이라든지 뭐 이렇게 흔들기, 자, 이런 거는 굉장히 큽니다. 자, 근데 어쨌든 오랜 기간 우상향으로 계속해서 올라가고 있다는 점은 아주 좋고, 이게 이렇게 우상향을 계속해서 신고가 패턴으로, 자, 신고가 패턴으로 가는 이유가 있습니다. 이유. 자, 이 이유를 지금부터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최근에, 자, 최근에 기사가 하나 떴어요. 기사가 하나 떴는데 여기 이렇게 바이오다인이 로슈, 로슈는 이제 스위스의 제약회사예요. 이따가 말씀드리겠지만, 그래서 이천삼십구 년까지 종속 비부인과서 노다지를 캔다. 자, 이게 타이틀인데 제가 이게 뭐 이렇게 기사가 많은데 제가 핵심만 여러분들한테 정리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제 비부인과라는 거는 이제 뭐 폐암, 그러니까 자궁경부암 이런 부인과 이런 거 말고 비부인과, 뭐 자, 뭐 폐암이라든지 인후두암, 그다음에 뭐 갑상선암, 전립선암, 방광암 이런 거를 이제 비부인과라고 하는데, 이 비부인과 검사 키트, 이 검사 키트가 자궁경부암이랑 맞먹는 파급력을 가졌다라는 분석이 나왔다라는 얘기예요. 그래가지고 이 기사의 핵심은 뭐냐? 자, 로슈. 자, 로슈와 이 비부인과 진단 키트, 이거를 직접 생산, 그 다음에 독점 공급 계약, 독점 공급 계약을 체결했다라는 게 핵심인데, 자, 여러분들 로슈라는 데가 어디냐면은 이제 스위스의 제약사예요. 스위스의 제약사인데, 자, 한 해, 자, 일 년이죠. 자, 일 년. 일 년 매출이요. 일 년 매출이 구십삼 조예요. 구십삼 조. 여러분들 구십삼 조요. 자, 여러분들 일 년에 우리나라 기업이 일 년에 이제 매출이 한 일 조 정도 이렇게 제약바이오가 일 조 정도 된다 그러면 아, 우와 막 이러거든요. 우와 하는데, 자, 매출이 여러분 구십삼 조예요. 구십삼 조. 근데 이게 어느 정도냐면요. 자, 글로벌, 자, 세계, 전 세계 오 위에 오 위. 전 세계 오 위다. 근데 여러분 진단, 진단 관련된 이 파이프라인의 매출은 일 위에 일 위. 일 위라고 일 위. 전 세계 일 위. 그런 기업이랑 이천삼십구 년까지, 이천삼십구 년까지 이 바이오다인이라는 회사의 액상세포 검사, 액상세포 검사 기술에 종속이 됐다. 종속이 됐다. 이걸로 확인이 됐습니다. 자, 한마디로 말해서 이천삼십구 년까지 계속해서 이 로슈라는 기업과 파트너 계약이 체결이 되어 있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아까 말씀드렸던 이 자궁경부암, 자궁경부암 진단 키트를 제외하고, 그거를 제외하고 나머지 종류의 검사 키트는 전부 다 바이오다인, 바이오다인으로부터 사들여야 되는 거예요. 무슨 말인지 아시겠죠? 자, 그러니까 이게 지금 어마어마하게 지금 노다지를 캔다. 노다지라고 지금 표현이 돼 있단 말이야, 이 기사에서. 그러니까는 지금 이런 식으로 미친 듯이 급등을 하는 거고, 여기서 증권사 레포, 여기에서 그냥 이게 뭐 그냥 찌라시 기사가 아니라는 게, 이거 보세요. 여기 지금 보시면은 향후 이 기업의 컨센서스, 재무 실적 컨센서스예요. 이천이십사 년 올해 예상치가 이 정도예요. 이십오 년, 이십육 년 이 미친 듯이 급격하게 상승하는 거 보이십니까? 이 정도로 급격하게 상승하는, 자, 특히나, 특히나 이 제약이나 바이오, 제약 바이오 쪽. 자, 이쪽은 기술력 때문에 어쨌든 뭔가 실적, 자, 실적적인 부분에서 적자인 경우가 굉장히 많아요. 자, 근데 이 제약 바이오 기업이 한번 터트려 가지고 이런 식으로 급격하게 상승을 한다. 이거는 그냥 무조건 날아간다는 소리예요. 무조건 날아간다. 그래서 지금 영업이익이랑 당기순이익 이 부분 보면은 이거 이천이십사 년이에요. 이천이십사 년까지 영업이익이랑 당기순이익은 적자예요. 자, 근데 이천이십오 년부터 흑자 전환. 그 다음에 이천이십육 년에 거의 다섯 배 상승. 전년 대비 다섯 배 상승. 음, 영업이익이. 이 정도 수준의 실적 성장이 기대가 되고 있고 실적 성장이 기대가 되고 있다라는 부분입니다. 자, 그리고 지금 이 수급을 보면, 수급을 보면 최근에 외국인들, 자, 외국인들은 이미 순매수가 압도적으로 높습니다. 그리고 최근에 계속해서 사들이고 있는 모습까지 보일 수 있어요. 자, 근데 차트상으로 보면, 차트상으로 보면 지금 보이십니까? 자, 여기에서 이런 식으로 급등했다가 지금 조정 구간이 나오고 있어요. 조정. 자, 여러분들 이런 기업, 이런 차트에서 조정 구간이 나온다? 곧 있으면 뭐가 나온다? 매집, 매집 타점이 나온다. 자, 여러분들도 매집을 할 수 있다. 이 종목을. 그리고 여기 보시면은 크게 보시면 이런 게 보이셔야 돼요. 여기 보시면은 이렇게, 여기 보시면 이렇게 역 head and shoulder 패턴까지 지금 나오고 있습니다. 그리고 보시면 아시겠지만 여기 주요한 지지와 저항 라인, 주요한 지지와 저항 라인을 돌파해주는 흐름, 크게 돌파해주는 흐름. 그럼 어떻게 된다? 이거는 뭐가 된다? 과거에는 저항이었지만은 이제는 지지가 된다라는 거. 무슨 말인지 아시겠죠? 그래서 단기적으로 보면은 어쨌든 천팔, 만 팔천오백 원, 그 다음에 만 팔천 원. 그러니까 결국에는 만 칠천 원에서 만 팔천 원. 자, 이 라인대가 지금은 현재는 중요하다. 기술적으로 보면, 기술적으로 보면 그렇다. 자, 근데 여러분들이 차트 분석 이런 것도 당연히 중요하지만 어떠한 정보라든지, 그 다음에 어떠한 일정, 그 다음에 어떤 지수 상황, 그 다음에 해외 변수 이런 것들, 어떠한 수급의 문제, 자, 이런 것들이 종합적으로 분석이 되어야 돼요. 종합적으로 분석을 한 다음에 우리가 타점을 잡는 겁니다. 그래서 이 타점을 누가 잡아준다? 당연히 제가 잡아드린다. 제가 이 텔레그램 방에 여러분들이 입장을 하시면 제가 이 타점을 다 잡아드리고 여러분들이 단기, 스윙, 중장기, 중장기 이거는 지금 계속해서 우상향 흔들면서 갈 거기 때문에 타점이 계속해서 나온다고. 무슨 말인지 아시겠죠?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이 종목 어차피 계속해서 올라갈 이 엄청난 종목을 계속해서 여러분들이 돈을 극대화, 수익을 극대화시키고 싶으시다 하시는 분들은 여러분들이 텔레그램 방에 입장을 하셔가지고 실시간으로 대응을 받으셔라. 대응을 받으시고 여러분들이 매매 가능한 이 매수 타점, 그 다음에 매도 타점, 당연한 얘기지만 분할로 매수를 하고 그 다음에 분할로, 분할로 매도를 하는데 이 일 차부터 삼 차까지의 이 가격대 이거를 다 제시를 해 드린다라는 얘기입니다.
무슨 말인지 아시겠죠? 자, 그래서 여러분들이 공일공 오칠사오 팔구팔사 번호로 여러분들이 다인, 다인이라고 여러분들이 전송을 해주시면은 이 입장 그리고 대응 자료, 대응 자료를 여러분들에게 제공해 드린다. 자, 그리고 이 대응 자료는 특별한 게 있어요, 여러분들. 특별한 게 있는데 뭐다? 자, 제가 방금 전에도 언급을 드렸습니다만은 이 바이오다인, 자, 십일월, 자, 지금이 십일월 구일이거든요. 아직까지 안 받아가신 분들은 반드시 받아가셔야 되는 이유가 뭐냐? 제가 월 초에, 월 초에 뭘 진행한다고요? 일정에 대한 그거를 정보를 업데이트를 한다. 일정, 자, 이 기업이 이 달에 어떠한 일정이 있는지 이 정보를 제가 업데이트를 한다고. 근데 여러분들 아시겠지만은 이 일정 정보는 국가 기밀이 아니에요. 기밀이 아니고 그냥 뭐 증권사라든지 뭐 언론사라든지 뭐 내부 인력들 당연히 다 알고 있는 거예요. 미리미리. 그래야 뭐 증권사 레포트를 만들고 뭐 기사를 쓰고 그럴 거 아닙니까? 그렇기 때문에 제가 어쨌든 이 업계에 종사를 하고 있기 때문에 미리 확보를 할 수 있는데 그 부분, 이 일정에 대한 정보, 여러분들 일정을 알고 매매를 하는 거랑 모르고 매매하는 거랑은 어떠한 심리적인 부분도 그렇고 천지 차이예요. 천지 차이. 이거는 여러분들 주식을 하셔 보신 분들은 다 아실 거예요. 천지 차이라고. 그래서 당연한 얘기지만 유료 회원 전용이에요. 근데 당연히 지금 제가 이 얘기를 왜 하겠습니까? 자, 무료 회원분들, 자, 유튜브 회원분들도 당연히 참여하고자 하는 의지가 있으신 분들, 이분들은 제가 다 이 자료 퍼드린다고. 다 퍼드린다. 그리고 이 매수 가격대, 매도 가격대 이런 것들은 당연히 매일매일 최신화를 시킨다. 무슨 말인지 아시겠죠? 매일매일 가격이 달라지니까. 자, 그래서 공일공 오칠사오 팔구팔사 번호로 여러분들이 다인 두 글자, 다인이라고 여러분들이 남겨주시면은 이 자료를 제가 제공을 해드린다라는 겁니다. 그리고 나는 실시간으로 대응 받겠다, 실시간으로 대응 받겠다 하신 분들도 마찬가지 다인이라고 남겨주시면은 실시간 입장할 수 있는 이 방, 이거는 뭐 입장하시든 말든 여러분들 자유예요, 자유. 근데 입장을 하시는 게 좋은데 뭐 나는 일이나 뭐 학업이나 육아 때문에 나는 입장해봤자 나는 대응이 안 됩니다 하시는 분들은 이 자료 받으셔서 하시는 거예요. 무슨 말인지 아시겠죠? 그래서 여러분들 지금 하셔야 됩니다. 자, 지금 피씨로 보시는 분들은 자, 이렇게 오칠사오 팔구팔사 번호로 다인이라고 보내주시고요. 자, 우리 스마트폰으로 보시는 분들은 자, 이렇게 폰으로 보시는 분들, 핸드폰으로 보시는 분들은 이렇게 제목 밑에 더보기가 있습니다. 더보기 이거 클릭하시면은 이렇게 설명이 나와요. 설명, 설명이 나오는데 요 밑에 맨 윗줄에, 맨 윗줄에 이 노란색, 자, 노란색 이 링크가 있습니다. 링크. 이거 클릭 한 번만 하시면은 바로 이제 문자 보낼 수 있는 창으로 넘어가기 때문에 간편하게 여러분들이 문자를 보내실 수가 있습니다. 자, 그렇게 말씀드려보도록 하겠고, 우리 피씨로 보시는 분들이요. 자, 피씨로 보시는 분들은 자, 여기 보시면은 자, 더보기가 있어요. 더보기. 자, 이렇게 더보기가 있는데 자, 이거 클릭하시면은 이렇게 알록달록하게 뭐 사탕인지 신호등인지 이런 게 나와요. 자, 그러면은 파란색이에요. 파란색. 자, 두 번째 파란색에 있는 거.
요게 PC 신청을 할 수 있는 링크예요. 그래서 이거 링크를 클릭하시면은 여러분들이 더 많은 서비스를 신청하실 수 있으니까 한번 이용해 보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계속해서 우상향하는 이 종목, 자, 우리가 제대로 된 타점, 자, 제대로 된 타점 이거 여러분들 잡아드리니까 여러분들이 단기냐, 내가 스윙이냐, 중장기냐, 여러분들 기준만 명확하게 하세요. 기준, 여러분들 포지션만 명확하게 하셔가지고 실시간으로 입장을 하시든지 아니면 자료 받으셔가지고 여러분들이 원하는 가격대, 원하는 가격대로 여러분들이 걸어 놓으시면 된다. 아시겠죠? 그냥 그대로 시키는 대로, 자, 시키는 대로만 하시면 된다. 지금 다 기업 분석 다 해드렸으니까 여러분들이 반드시 이 종목으로 수익을 극대화시키시기 바랍니다. 제가 이 종목 장기적으로 계속해서 케어해 드릴 테니까 여러분들이 좋아요, 영상에 좋아요 아직까지 안 눌러주신 분들 좋아요만 한 번씩만, 어려운 거 아니니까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그럼 이렇게 말씀드려보도록 하겠고, 아까 말씀드렸던 이 트럼프, 그 다음에 환율 관련된 자료, 이 자료 관련해 가지고 딱 몇 분 정도만, 몇 분 정도만 여러분들 언급 드릴 테니까 자, 여러분들 일 점 오 배속에서 이 배속, 자, 이 정도로, 이 정도로 들으시고, 아니면 막 듣기 귀찮다 하시는 분들은 자, 자료, 자료라고 두 글자만 남겨주시면은 이 자료 일괄적으로 순차적으로 다 드릴 테니까 반드시 받으셔가지고 공부하시고 연말까지 여러분들 주도주, 주도 섹터, 주도 섹터, 주도주로 여러분들 매매하시기 바랍니다. 자, 그럼 영상 이어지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이렇게 파일 네 개가 있고, 여러분들이 보실 수 있는 아마 관심 있어 하시는 분들이 두 개 정도가 될 것 같아 가지고요. 어, 환율이, 어, 환율 급등에 대한 그런 수, 수혜주, 그 다음에 이제 트럼프 수혜주 이렇게 해가지고 어, 더블 클릭을 해가지고 제가 이제 이거를 해보면, 자, 이런 식으로 제가 굉장히 자료가 많은데 여러분들 어차피 안 읽으실 거기 때문에 제가 딱 육 페이지로, 육 페이지로 요약을 했습니다. 육 페이지. 자, 이 환율 급등 수혜주 관련한 자료는 육 페이지로 요약을 했고, 그 다음에 여기 트럼프 관련 수혜주, 트럼프 관련 수혜주는 이거는, 이거는 좀 자료가 많고 사진 자료가 많아가지고 어쩔 수 없이 한 십일 페이지 정도 됩니다. 십일 페이지 정도 되는데, 자, 이 부분에 대해서 이걸 다 보여드릴 수는 없고 제가 이 자료를 보내드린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목차가 이렇게 있습니다. 자, 이렇게 목차가 이런 식으로 제가 섹터별로, 섹터별로 어떠한 수혜를 받을 것인가 이거를 제가 정리를 했고, 그 다음에 이 환율 급등 이 관련해 가지고 수혜주 어떻게 진행이 되는지, 역사적으로 어떻게 진행이 됐는지 그런 거에 대해서 제가 다 정리를 다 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원하시는 거, 자, 여러분들이 원하시는 건 마지막 페이지에 있습니다. 두 개 다. 그래서 이 글이 많은데, 글이 많은 거 이런 거 여러분들 읽으실지 모르겠는데 읽으시면 정말 좋습니다. 읽으시면 정말 좋은데 여러분들이 원하는 거 마지막 페이지. 자, 이렇게 밑으로 내려보면은 자, 이렇게 여러분들이 원하는 게 여기에 있습니다. 자, 이거를, 자, 지금은 제가 여기서 당연히 종목명 이렇게 가릴 수밖에 없고요. 가릴 수밖에 없고, 자, 환율 강달러 수혜주 해가지고 탑 텐 이렇게 열 개 뽑았습니다.
그래서 역사적으로, 그래서 역사적으로 강력했던, 항상 언급이 되었던 이런 종목도 있고, 그 다음에 현재 저평가, 저평가되어 있는 어떤 차트가 S급인 종목들, 그 다음에 항상 말씀드리지만 실적, 결국에는 올라갈 수밖에 없는 이런 것들, 자, 다양하게 여러분들한테 근거를 제시해 드리고 있으니까 여러분들이 반드시 이거를 받아서 연말에, 연말에 반드시 이걸 활용을 하셔가지고 열심히 공부하셔가지고 여러분들 계좌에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고요. 자, 이 트럼프 이 관련 수혜주도 마지막에 있습니다. 이렇게 마지막에, 마지막에 보시면은 이런 식으로 여기에 트럼프 당선 수혜주 총정리해가지고 최종 버전으로 제가 밤새도록 골랐습니다. 이렇게 골라가지고 이거는 물론 계속해서 업데이트가 될 거예요. 계속 업데이트가 될 거고, 뭔가 더 좋은 종목이 있다 그러면 나올 수도, 들어갈 수도 있고, 아니면은 뭔가 변수가 생겼다 하면은 여러분들 이거 받으신 분들에 한해서 제가 계속해서 꾸준하게 정보 공유를 드릴 겁니다. 정보 공유를 드릴 거니까 그런 부분은 절대 걱정하지 마시고요. 예. 자, 이 자료 제가 계속해서 말씀드리지만은 제가 이거 밤새도록 계속 만들었고, 진짜 어디 뭐 짜집기 해가지고 짜집기 해가지고 대충 만든 자료가 아니고 정말 저는 이거 자부심을 가지고 있다라고 저는 확신할 수 있습니다. 확신할 수 있으니까 여러분들이 반드시 이거 보시고 여러분들 계좌에 분명히 도움이 되실 거라고 저는 확신을 한다고 말씀드렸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이거 필요하신 분들, 자, 이거 필요하신 분들은 자, 공일공 오칠사오 팔구팔사 번호로 자, 자료, 자, 자료라고 두 글자, 자, 받침도 없어요. 받침도 없는 두 글자, 자료라고 두 글자 보내주시면 되겠습니다.